요즘 사람들이 미친 듯이 검색하는 건강지표 7가지. 요즘 사람들 건강에 얼마나 진심인지 아세요? 검색량 폭발한 핫한 건강지표 7가지만 딱 알려드립니다. 1. 공복혈당 fasting glucose. 아침 공복 상태에서 측정하는 혈당. 당뇨 위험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지표라 검색량 항상 1위. 2. 혈압 blood pressure. 숫자 120에 82제 누구나 알고 있는 국민 지표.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 다들 미리미리 체크합니다. 3. 콜레스테롤 수치 cholesterol level. LDL, HDL 이름은 어려워도 중요도는 최상. 혈관 건강 걱정하는 사람들이 검색 폭주. 4. 간수치 AST ALT. 야근 스트레스 회식 많은 요즘 사람들. 간수치 검색 안 할 수가 없죠. 5. 체지방률 body fat percentage. 몸무게보다 더 중요한 진짜 지표. 다이어트 열풍으로 급상승. 6. 비타민D 수치 vitamin D level. 햇빛 부족 시대 만성피로 원인 찾다가 검색 1위로 급부상. 7. 중성지방 triglyceride. 혈액 속 기름기. 심장간 건강이랑 직결돼서 40대부터 검색 폭발 중. 건강검진은 1년에 한 번, 검색은 언제든 오케이. 여러분은 이 중 어떤 지표가 가장 궁금하신가요?